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리스도의 의미 안에 있는 참 제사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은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입니다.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또 백성들의 죄를 해결하는 그런 역할들을 제사장이 해왔습니다. 사실 이 제사장은 처음부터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 제사장들은 본인 스스로 약점이 있기 때문에 백성들의 죄를 해결하기에 앞서 본인이 죄인이기 때문에 본인을 위한 제사를 먼저 드리는 것이 필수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또 인간 제사를 통해서, 인간 제사장을 통해서 드린 그 제사는 사실 유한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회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정말 제사장이 필요하지만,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제사장들이 너무너무 필요하지만 이 제사장들조차도 불완전하다. 이것이 모세 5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온전하고 그 다음에 영원하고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참 제사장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구약을 통해서 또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 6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10장 12절에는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고 표현되어 있고, 10장 14절에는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십자가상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리스도께서는 제사의 제물이 되실 뿐만 아니라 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셨는데요. 그 제사는 단번에 드렸지만 그 제사는 영원한 제사였고 온전한 제사였습니다. 사실 그리스도는 우리 인간의 죄를 영원하고 온전하고 단번에 해결하셔야 될 분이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신실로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자는 그의 모든 죄에서 해방받았다고 믿는 것이 정확합니다.
과거의, 현재의, 미래의 모든 죄가, 우리 인생에 지었던 그 모든 죄가 영원히 끝이 나고, 완벽하게 끝이 나고 단번에 끝이 납니다. 그것이 히브리 10장에 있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신학의 교리가 아니라 성경에서 밝히고 있는 바입니다. 죄 문제를 단번에 영원히 완벽하게 해결하는 그가 참 제사장입니다. 참 대제사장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우리의 참 대제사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이, 그리스도 과연 그가 참 제사장이 맞나고 얘기할 때 사실 걸리는 문제 하나가 뭐냐면 아론의 자손이 아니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를 두고 히브리서의 이제 기자는 이 예수님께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참 제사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4장 18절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아브라함을 맞이했던 인물입니다. 히브리 7장 3절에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병 318명을 데리고 여러 나라를 쳐부수고 돌아올 때 멜기세덱이 등장하게 되고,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알아본 이후에 자신이 싸움에서 얻었던 부분들을 10의 1을 멜기세덱에게 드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배경을 가지고 시편 110편 4절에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히브리 6장 20절에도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실 아론은 한참 후의 인물입니다. 아브라함의 저 밑에 자손이죠. 한참 후에 이 아론을 통해서 나오는 그 자손의 어떤 부분들만 제사장으로 여김을 받지만, 사실 예수님은 그 아론 자손의 반차를 쫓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섬겼던 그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제사장의 반차를 쫓는다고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틈을 찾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아론 자손이 아닌데 참 제사장이 맞냐라고 얘기할 때에 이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을 것을 창세기에도 언급하지만 시편에도 언급을 해왔고, 그것을 히브리서를 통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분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영원히 완벽하게 단번에 해결하시는 참 제사장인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참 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누구냐? 성경은 오직 예수만이 참 대제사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9장 12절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차후에 이제 십자가상에서 주께서 이루신 일을 다룰 때 요 구절을 잠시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그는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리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 주님이 오신 이유는 조금 극단적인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죽으시러 오셨습니다. 자기의 피를 드려야지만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우리 인간의 죽음과 결핍과 사단에게 매임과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과 모든 죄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그 모든 곳에서 해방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오신 이유는 사실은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하면 그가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정죄가 없다고 바울의 입을 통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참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누가 이런 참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였냔 말이죠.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완벽하게 단번에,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완벽하게 단번에 해결하신 그리스도 참 대제사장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